하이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이버입니다. 이번에 볼 컨텐츠 Who's at the Door 라는 스팀 공포 게임이고요. 유튜브에 올리진 않았지만 예전에 데모 버전을 재밌게 했었던 게임인데 이번에 이렇게 정식 버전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기억을 잃은 채로 조현병에 걸린 주인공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라고 하네요. 그럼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게임 스타트! 1990년 서울. 나는 조현병 환자다. 흐릿한 환각과 환청이 이제는 일상이다. 하지만 요즘 그 환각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 이젠 약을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을 정도야. 현실과의 경계는 더 흐려졌고 나는 점점 그 안에 갇혀가는 기분이다. 와, 매일 기묘한 얼굴을 한 사람들이 약을 건넨다. 그들이 현실인지 환각인지 이제는 구분할 힘조차 없어. 그럼에도 인형 조각을 모으는 일만큼은 이상하게 마음을 가라앉힌다. 그 이유는 모르겠다. 다만 그것만이 남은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질 뿐이다. 이게 정말 치료라면 나는 얼마나 더 이 고통을 견뎌야 하는 걸까?
증세는 점차 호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8일만 더 치료를 받으시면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더빙.
다만 집 안에서도 낯선 사람들의 모습이 보인다면 이는 환각 증상이 악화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즉시 처방된 약을 복용하시거나 조용히 방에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을 위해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헉! 지금은 조용하다. 목소리도 그림자도 없어. 이런 때라면 문을 열어도 괜찮겠지? 매일 환각에 시달리고 있어. 보통의 경우엔 괜찮아. 다만 다음과 같은 환각은 주의해야 돼. 사라지지 않거나 환각이 사라지지 않는 경우, 그리고 나를 쫓아오는 경우, 맞닿으면 기절한대. 사라졌다면 안심이야. 그러니까 나타났다고 다 그냥 이상현상은 아니라는 거야. 방문자에게 약을 받아놓을 것. 환각이 사라지거나 원래대로 돌아오면 안전하니까 문을 열어도 됩니다. 근데 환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이면 약을 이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시작해보죠. 총 8일을 견뎌내면 되는 거예요. 그쵸? 여기 지금 나와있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형을 모으는 게 그 유일한 이제 취미라고 했나? 주인공의? 인형을 모으는 게 취미라고 했습니다. 여기 뒤에 인형들이 이렇게 지금 막 전시되어 있네요. 조금 섬뜩하긴 하지만 인형을 모을 때 마음의 안정이 된대. 자, 여기가 이제 저의 집. 누군가 지금 막 문을 두들기네요. 자, 처음은 이상현상이 아마 안 나올 거야. 그러니까 저 문을 열기 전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자고요. 뭐가 있는지 또 뭐가 없어지는지 이런 걸 잘 봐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부엌이고요. 잠시만요. 자, 이런 것들 그냥 한 번씩 쓱 봐요. 네, 나가요. 아, 나 진짜. 자, 여기 이제 보면 되는데 아직 먹을 수 없음. 오! 이게 이제 방문자거든요, 여러분들. 방문자. 정상이 아니어 보이죠? 근데 지금은 이상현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그냥 방문자야. 이상현상이 아닌 거야. 그냥 이런 사람인 거야. 자, 그냥 문을 열어주면은 이 친구가 이제 약을 이렇게 주는 겁니다. 헤헤, 가져가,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하루가 지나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게임이 조금 난해하죠? 그냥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체크가 됐죠? 환각이 사라지지 않아. 약을 먹어야 돼. 예시를 이렇게 보여주네. 약, 약, 약. 지금 이거 환각이 사라지지가 않죠? 이러면 그냥 약을, 여기 문을 열면 안 되고 약을 바로 먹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문 열면 죽는 겁니다. 약을 먹어야 돼, 이럴 때는. 이런 이상현상 게임입니다. 오케이? 이해 갔죠? 오케이. 약발 죽이네. 자, 이렇게 이틀 개꿀, 이틀 꽁으로 먹었습니다. 자, 이제 이상현상을 이제 제대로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TV 같은 게 있었나? 이게 TV가 왜 켜져 있지? 누군가 온다. 헉? 문 두들리는 거. 아! 개깜짝이야! 와, 이런 것도 있었어? 아니, 괴물. 와. 개 무서워, 씨. 나나 왠지 개 놀랐어, 진짜로. 와, 나는 와, 나 이번 달 들어서 가장 크게 놀란 것 같은데, 진짜로. 나 너무 놀랐는데? <laughs> 아니야, 데모 버전에 저런 거 없었다고. 아, 나 진짜 놀랐네요. 와, 업그레이드 됐다. 진짜 무섭다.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나 진짜 찐이었잖아, 이거는. 나 어깨 결려. 그래, 이렇게 TV가 꺼져 있었는데. 아씨. <laughs> 댕 놀랐네, 진짜. 아, 나 아직도 이게 아까 그 벅차오름이 이게 아직 <laughs> 진정되지가 않네, 이거. 아.
어머! 어씨! 아, 뭐야! 아니, 미친놈들! <laughs> 아니, 저 왜 저래? 아니, 이거 너무 애들 왜 이렇게 저돌적이지? 이상현상이 너무 파워풀해. 어후. 그러네, 아까부터 TV가 문제네. 어? 이거 뭐야? 이거는 아까 없었던 건데? 글라인더 아니? 이건 아까 없지 않았나요? 이건 그럼 이상현상인가? 아까 없었던 거니까? 방문자들의 모습은 조금 이렇게 비현실적이거든? 근데 이거는 이상현상이 아니라고 하더라고. 얘네들은 이상현상은 아닌데 지금 이게 조금 걸리네. 이게 이상현상 같은데? 이거는 일단 먹어줄게요, 그냥. 일단 먹어, 그냥. 어? 오, 맞네. 아니, 나 이거 뭐 정식 버전 나왔는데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아, 정식 버전 나왔는데 너무 쉽게 끝나는데? 아니, 그렇다고 일부러 죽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거 참. 아, 여기 원래 이거였구나. 그쵸? <clears throat> 어? 선샤인 의원. 이름이 낯익어. 내가 아는 사람일까? 아니면 그냥 내 환상 속의 인물인 걸까? 이거 지금 이 의사랑 관련이 있나? 우리 가족이었나? 선샤인 의원. 자, 이상현상이 아직까지 안 나왔는데 과연 어떤 이상현상들이 있을지 한번. 이상현상 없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엔. <laughs> 아까 TV에서 나왔던 여자 아니냐? 아, 나 이 여자 진짜 무섭게 생겼다 진짜. 아까 매생이 입에 물고 있던 남자보다 얘가 더 무서운데? 말롱광 아니에요? 이상현상 없으니까 10개요? 오케이, 약 주러 왔네. 자, 약 받고요. 자, 잘 넘어갔습니다. 휴. 뭐 얼법죠? 헉, 내 꿈은 연예인이었대. 하지만 지금은? 헐. 인형의 머리를 수집했다. 또 현실과 환각이 뒤엉켜. 인형이 진짜 말을 한 건지 환청인지 분간이 안 된대. 오, 이렇게 뭔가 쪽지를 얻음. 뭘까? 아, 나 어떤 이상현상이 나올지 모르니까 그게 제일 좀 겁나네.
자, 일단은 누가 방문했는지 살짝 볼까? 아, 이번에 이거 그거구나. 보톡스녀구나. 보톡스녀. 보톡스 세게 맞은. 이거 원래 이렇게 커. 이거 아니지? 이거 뭔가 좀 이상하지? 내 기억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이거 돌려놨지 누가. 이거 지금 아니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이거는 내가 볼 때 아니야. 약 먹어 그냥. 그냥 드링킹해! 저거 아니야. 나 눈썰미 믿어. 그렇지! 야, 원큐에 가나요? 역시 이상현상 왕 최이버. 오! 오. 오! 보리를 만난 건 집 앞 바였어. 그녀는 그곳에서 노래를 불렀고 아름다운 얼굴과 고운 목소리는 나를 사로잡았지. 나는 그녀와 친해져야 했어. 보리라고? 잠깐만. 이 말투 묘하게 집요해. 무섭게 느껴질 정도로. 여기 보리 있잖아. 미스 고무라는 아이와 and 그리고 보리. 보리의 꿈은 연예인이었나봐요. 그쵸? 이 둘 중 하나가 보리야. 그치? 보리가 학생인가? 자, 이렇게 지금 엑조디아의 팔과 머리를 얻었으면 이제 다리랑 이제 뭐 그런 것만 얻으면 되겠죠? 어? 이거 접시 원래 있었나? 아, 이거 접시가 원래 있었나? 이거 접시 있었나요? 내 생각엔 접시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깔끔했잖아 그냥. 그치? 내 생각엔 없었던 것 같아. 아, 그리고 열고 싶지 않다 진짜. 아, 이건 열면 헐. 어씨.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와. 어? 8일 끝이 아니구나. 이상하게 조용하다. 평소에 들리던 소음이나 환청이 없어.